예, 계속 잔소리처럼 해서 미안합니다만 반드시 읽고 온다. 알겠죠? 반드시 읽어서 읽고 나서 이 수업을 듣도록 한다. 자, 시작합니다. 반드시 읽고 나서 한다. 자, 봅시다. After twenty years, 이십 년 후에 오헨리의 단편에 나온 겁니다. 정말 감동적이죠. 오헨리는 여러분 영어로 한번 읽어보세요. 물론 좀 쉽게 고친 걸 읽어야 되는데 내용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오헨리는 실제로 오헨리가 전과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좀 험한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쁜 사람이 다시 착해지거나 가난한 사람이 행복하게 되는 소설을 많이 썼어요. 이 글을 통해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했어요. 오헨리가. 자, 봅시다. 오헨리. 이십 년 후에. 자, 작가 소개는 여러분 아주 단순하니까 잠깐 읽어보고. It was a cold, rainy night. 그것은 춥고 그리고 아주 비가 오는 밤이었다. Although it was around ten o'clock. 밤 약 열 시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shops closed early. 예, 가게들은 빨리 문을 닫았다 그래요. Street was empty. 거리는 비어 있었다. 우리나라 같으면 열 시 같으면 아직 초저녁이네 이러지만 외국, 외국은 다르죠. 아주 조용하죠. A policeman was walking proudly. 한 경찰관이 was walking proudly. 아주 자랑스러운 듯이 걷고 있었다. Checking out the 체크했습니다. 가게들을 in the street, 거리에 있는 문을 툭툭 건드려보고 지나가는 거죠. 예, 구어체에서는 policeman보다는 police officer를 더 많이 쓰죠. Walking like that must have been his habit. Walking like that. Like that 전명구죠. 괄호하고 나면 아, 동사 must have been 앞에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동명사죠. 그와 같이 walking, 걷는 것은 must have been 뭐였음에 틀림없다. Must be의 과거지요. Must have been입니다. 자, 따라해봐. Must have been. Must have been. 음. 그의 습관임에 틀림없었다. The policeman은 suddenly, 갑자기 slowed his walk. 그의 발걸음을 천천히 했다. 뭐 때문에? He saw a man. 한, 그가 보았기 때문에 한 남자, 뭐가 뭐 하는 걸 보았기 때문에 오형식입니다. 한 남자가 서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in the doorway에 뭐의 of a closed store에 doorway에 서 있는 걸 보았기 때문에. As the policeman walked up to him. 그 경찰관이 walk up 다가갔을 때 walk up, come up 전부 다 다가가다하고 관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상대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렇게 작은 물체가 다가올수록 점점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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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죠. 그런 의미로 이해하세요. 다가왔을 때, 온 만큼, 이 말이니까 다가왔을 때, 그 남자는 spoke up quickly. 급하게 spoke up. 얘기를 하는데 speak up이니까 음성이 높아진 걸 말합니다. 급하게 높은 음성으로 얘기했습니다. I'm just waiting for a friend, sir. 이렇게 하겠죠. 나는 그냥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It's an appointment. 그건 약속입니다. Made twenty years ago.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꾸미주겠죠. 전명구 따라 나오잖아. 시간 표시, 그죠? 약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되어진 약속입니다.
This store, 이 가게는 used to be a restaurant called Big Joe Brady's Restaurant 였습니다. Used to는 뜻이 뭐죠, 여러분? Used to. 우리 보면은 used to와 would가 나옵니다. Used to. 뭐 뭐 하곤 했다. Would. Would가 불규칙, 과거의 불규칙 습관이 would입니까? used to입니까? 규칙 습관은 또 뭡니까? 여러분, 이런 거 잊어버리세요. 그냥 하곤 했다 또는 했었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하곤 했다, 했었다. 자, 이런 문장이 있다 합시다. A theater. 자, 영국식으로 쓰겠습니다. A theater used to stand. 글자가 좀 이상해서 미안합니다. Over there. 문장 해석해 보세요. 이거 과거의 규칙적 습관이라고 나오고 습관, 규칙적 습관. 한 극장이 서 있었곤 했다. 저기에. 극장이 저기 하나 서 있었곤, 서 있고는 했다. 이상한 극장 아닙니까? 월요일 아침에는 문을 닫아. 없어, 극장이. 통째로. 금요일 밤에 서요. 기절하러 환장할 노릇이에요. 환장할 노릇. 주말에만 서요. 극장이 없어져. 천막 극장입니까? 아닙니다. 그냥. 이건 뭐냐. 하곤 했다고 했었다고 하면 됩니다. 저기에 한 극장이 서 있었었는데 이 말입니다. 그럼 지금 서 있나 안 있나? 가보면 알 수 있죠. 가리키면서 얘기하잖아. 지금 극장이고 빵집이 되었네 그냥. 위에는 탁구장이고 이렇게 된 거죠. 음? 자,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그냥 하곤 했다 또는 했었다로 이해하면 돼. 불규칙 규칙 하지 말고. 누가 하면 얘기할 때 나 옛날에 담배 피웠었는데 하면 여러분 이랍니까? 규칙적 습관이었어요. 불규칙 습관. <laughs> 대화가 안 되는 거죠. 담배 불로 지지고 싶겠죠. 그죠? <laughs> 대화가 돼야지. 대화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자, 봅시다. 음. 예, 일단 어떻게 된 거야? 이 가게는 레스토랑이었어요. Called. 뭐라고 불리운? Big Joe Brady Restaurant이라고 불리우는, 불리워진 이 말이죠. 뒤에서 앞에 있는 레스토랑을 꾸며주겠죠. Called가 그죠. 자기 식구들이 따라오니까. 불리워진 레스토랑이었습니다. And 그리고 the man struck the match. 담배 불을 때렸다 이 말이니까 담배 저 성냥을 때렸다. 뭐 하기 위해서? As to light his cigar. cigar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입니다. Cigar입니다. Cigarette가 아니고 cigar입니다. 큰 담배죠. Until five years ago. 오 년 전까지는 말했다. 그 경찰관이. 오 년 전까지는 그랬는데 오 년 전에 없어졌다 이 말이죠. 음. The light showed his pale, square-jawed face. 그 불빛은 보여주었다. 그의 창백하고 square-jawed니까 얼굴이 어떻게 생겼어요?
참
음. 자, 약간 이렇게, 그죠? 턱이 이래 되고 구렛나루 쫙 있고, 그죠? 코 좀 크고 막 이렇게 있죠. 이렇게 좀 square. 약간 이렇게, 그죠? 턱이 사각지다 이 말이죠. 우리는 콘처럼 생겼죠. 그죠? 사각 강력합니다. 이런 사람 주먹도 크지요. Square jawed face with a scar near his right eyebrows. 세상 오른쪽 눈썹 부근에, 그죠? 칼자국도 있어요. Scar. 싹 지나가는 거죠. twenty years ago tonight. 말했다. 그 남자가 음성이 좀 걸걸하겠죠. 그죠? 아무래도 칼자국 있는 남자니까. 그죠? I dinner here with Jimmy Wells. 뭐 이렇게, 그죠? 음성이 좀 걸걸하게. 우리 이탈리안 이런 갱 영화를 보면 음성이 다 그렇죠. 음성이 바른 사람이 없죠. 알파치노가 악당 역할이나 두목 역할을 많이 맡는 이유는 알파치노 음성이 걸걸하죠. Hello 이렇게 안 하죠. <laughs> 여러분, 두목이 얘들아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변태 두목이죠. 약간, 그죠? 얘들아 이래놓고 푹 이러고 이렇게 하겠죠. 더 무서워. 보통 음성이 깔리죠. 얘들아 뭐 이렇게 하죠. 걸쭉하게, 그죠? <laughs> My best friend 이렇게 하죠. 내 제일 친한 친구 지미 웰스와 여기에 식사를 했어요. He and I grew up. 그와 나는 자랐어요. 그 결과 to be just like two brothers. 두 명의 형제들처럼 자랐어요. I was eighteen. 내가 열여덟 살. Jimmy was twenty. 이십 살. The next morning, 다음 날 아침에 I would go to the west. 나는 서쪽으로 가려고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동사들. To make money. 돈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나 지미는 just wanted to stay here in New York. 여기에 머물기를, 머물 것을 원했어요. So 그래서 이제 to stay 다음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는 것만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기를 붙여도 되고 것을 붙여도 되고 그렇습니다. 좀 자연스럽게 하세요. 그러나 원칙은 것을 붙인다고 해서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응용을 하라 이 말입니다. 머물기를 원했어요. So, 그래서 we promised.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To meet here again. 그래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했어요. Exactly twenty years. 이십 년 후에. From that date and time. 그날, 그 날짜. 정확한 이십 년 후에 만나기로 했어요. 하, 이 친구가 서쪽으로 갔죠. 그리고 이십 년 뒤에 약속을 위해서 살은 겁니다. 친구와 약속. 형제처럼 지냈다. 뭘 뜻, 어떤 뜻일까? 싸움도 같이 하고, 그죠? 한 놈이 또 보호해 줬겠죠. 지가 또 지미 웰스를 보호해 주다가 지가 얼굴에 이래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피를 나눈 형제만큼 같이 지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바닥, 사회 밑바닥에서 정말 같이 죽을 고비를 넘기고 같이 고생했다. 이런 느낌이 들죠. Haven't you heard? 들어본 적 없어? From him? 그로부터 since then, 그때 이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말했다, 그 경찰관이. Well, 글쎄, yeah, for a time, 잠시 동안 we exchanged letters. 편지를 교환했죠. 말했다, 그 남자. 그러나 after a year or two, 일, 이 년 후에 말이죠. 이거 통째로 이렇게 두는 거죠. 일, 이 년 뒤에.
We lost contact. 우리는 contact을 잊어, 잃어버렸어요. We know that. 우리는 you know that. 여러분 알지요? 여러분 압니다. 뭐라고? The West is pretty big place. 서부란 게 정말로 큰 장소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서울만 해도 서울에서 뭐 또는 뭐 지방에서 뭐 이런 데서 친구 만나기 정말 어려운데. West죠. 우리 남한의 수십 배 되는 이런 지역이죠. I moved. 나는 이사했습니다. Round over it. 그거 여기저기 move around. 주변을 돌아다녔다 이 말이죠. 이사한 게 아니고 막 여기저기 옮겨 다녔다. Over it. The man from the west. 서부로부터 온 그 사람은 look at his watch. 그 시계를 보고는 말했다. Three minutes to ten. 열 시로 가는 삼 분이니까. 그죠? 무슨 뜻입니까? 그렇지요. 열 시 삼 분 전이죠. It was exactly ten o'clock when I saw him last at the restaurant door. 그 레스토랑 문에서 그를 바라본 게 때는 그것은 정확히 열 시였다. 이 말이죠. It was exactly. 그것은 정확히 열 시였다. 뭐 할 때? 내가 그를 마지막에 보았을 때. 레스토랑 문에서. 이 친구가 나름 굉장히 정확하죠. 턱을 보세요, 여러분. 강력한 책임감이 느껴지나? 아주 책임감이 느껴지죠, 턱에서. 그러니까 시간은 정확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행동대장으로 했을 때는 약속을 정확히 지키는 행동대장으로 명성이 자자했겠죠. 열두 명 제거하면 됩니까? 이러면 그죠. 꼭 열두 명 제거하고 오는 거죠. 열세 명째는 다 사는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라면 고마울 거 없어. 약속이 열두 명이니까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굉장히 막 굉장히 그죠. 악명이 자자하죠. 그러면서 약속은 지킨다. 그죠. 그래서 promised 뭐, 뭐, 이 사람 이름이 뭐, promised Joe 뭐 이런 뭐. 자, 일단 보자. I'll give him half an hour. Half an, half an hour. 한, 한 시간 반은 줘야죠. At least 한 시, 최소한 한 시간 반. 만약 지미가 is alive here on the earth, 지구상에 정말 살아있다면 he will be here by that time. 그때쯤에는 그는 올 겁니다. 올 겁니다. 오케이. 자, 이제 경찰관이 얘기합니다. 오케이, I hope. 나는 희망한다. 뭐란 거? You will meet your friend. 당신 친구 만나기를 내가 원할게. 음. Good night. 잘 가요. 그 경찰관은 말했다. 그리고 moved into the dark street. 그 어두운 거리로 걸어갔습니다. 친구 잘 만나세요. 이라고 갔습니다. After about twenty minutes, 약 이십 분 후에 a tall man in a long overcoat, 긴 오버코트 속에 있는 키 큰 남자니까 입은 키 큰 남자가 came to the waiting man, 그 기다리는 남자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했습니다. Is that you, Bob? 밥이야? 이랬습니다. Is that you, Jimmy? 이랬습니다. 이, 이, 이 감격이 그죠? 지미야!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밥이야, 지미야. 그죠? 이상하죠? 밥과 지미 만납니다. 외쳤다. The man from the west. 그러니까 서부로부터 이 남자는 진짜 친구는 이 뭡니까?
지미가 정말 친구라는 느낌이겠죠. 진짜. 고생하면서, 그죠? Thank God 했습니다. They shouted together. 그리고 hugged each other. Hug 했죠. We have changed a lot, Jimmy. 너 많이 바뀌었네. I never thought that you were taller than me. 네가 나보다 크다고는 생각한 적이 없는데. 이랬더니 약간 이상하죠, 그죠? 스무 살 이후에 잘 먹었더니 커진 거죠. 좀 이상하죠, 그죠? <laughs> 스무 살 이후에 막 크고, 그죠? 요즘 뭐냐면 농구단에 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좀 이상하죠. 좀 대화가 점점 이상해지면서. Oh, I grew a bit. 스무 살 after <laughs> I was twenty. 좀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스무 살 이후에 좀 커졌어. Are you doing well? New York Jimmy? 뉴욕에서 지미 잘 있었나? 어, so so. 그래, 그랬어. 음, I, 그렇, 그렇고 그랬어요. 그렇고 그랬어. I work for the city. 도시에서 일을 했지 말이죠. Come on, Bob. 자, we'll go round somewhere. 어디론가 좀 가자. To have a good long talk. 좀 긴 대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도시를 위해서 일했다니까 막 공무원 생활을 했다 이 말입니다. 음. 긴 이야기 좀 하지. The two men started. 그는 시작했다. 많은 것을 걷는 것을, 그죠? 동사 다음에 ing입니다. 뭘 거리를 걷기를 시작했다. Arm in arm이니까 팔을 짱을 끼고 그때 생각하면서 어깨 어깨를 메고 이 말이죠. When they passed the drugstore, 지나고 지났을 때 they looked at each other at the same time. 동시에 쳐다봤습니다. There was a bright light at the corner of the drugstore. 그 약국의 그 드럭스토어의 코너에 밝은 불빛이 있었어요. The man from the west. 서부로부터 온 그 사나이가 stopped suddenly. 갑자기 서서는 pulled out his arm. 그의 팔을, 그죠? pulled out, 꺼냈다 이 말이니까 탁 뻗쳤다 이 말이죠. You are not Jimmy Wells. 니 Jimmy Wells 아닌데. 이십 년 동안 기억하세요. He shouted in angry voice. 화난 목소리로 로 이야기했다. twenty years is a long time. 긴 시간이다. 그러나 not long. 길진 않다. 뭐 할 만큼, 뭐 할 정도로, 뭐 할 정도로 해석해 보세요. Enough to change a man's nose. 사람의 코를 바꿀 정도로 길지는 않다. From his. 그 사람으로부터 too low, 낮게. 코가 이제 그죠? 낮아졌다는 뜻이죠. 그럼 뭐라고 하면 됩니까? 한 대 맞았어. 이러면 되겠죠. 모진 놈 만나서 다섯 대 맞고 나니까, 그죠? 반쯤 떨어져 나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뭐 점점 아니 그런데 이렇게 크 네가 몹시 컸잖아. 이러면 떨어져 나갔다고, 작았잖아. 이러면 눌러졌고 막 살이 붙어서 키가 크면서 코도 커져서 이렇게 막 점점 이상해지면서, 그죠? 그러면서 소설의 분위기는 괴기 소설로 흐르죠. 약국에서 귀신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코도 낮게 해줄까? 뭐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음성이 들리고. 뭐 이렇게. 미안합니다. 이 심각한 얘기를 우스꽝스러운 얘기로 바꿔서 미안한데 예, 그것은 때때로 바뀐다. 좋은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그것은 즉 이십 년이란 세월은 때때로 바꾼다. 좋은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말했다, 그 긴 남자가. You have been under arrest. You have been under arrest. 니는 체포 속에 있다 이 말이니까. 니 지금 수배 중이다. For ten minutes. 십 분 동안. 아니죠. 니는 십 분 동안 체포되었다 이 말이죠. 수배 중이 아니고. 너는 십 분 동안 체포되어 왔다. Silky Bob. 별명이 나왔죠. 비단결 밥입니다. 사람 죽일 때 소리 없이 죽이는 거죠. 살짝 이렇게 비단처럼 지나가는 거죠. 부드럽게 미소 지으면서 유감이야, 개인 감정은 없어, 이렇게 하는 거죠. 사람 죽일 때. Silky Bob. We have already watched your movement. 우리는 너, 이미 너의 움직임을 파악했다. 뭐 때문에? The report 때문에. 뭐로부터 온? 시카고 police로부터. You can't run away, Bob. 니는 도망갈 수 없어, Bob. 아, here's a note from policeman Wells to you. 웰스, 경찰관 웰스로부터 노트 to you, 너에게 가는 노트가 여기 있네. The man's hands began to tremble. 떨리기 시작했다. 떨리는 것을. 뭐 하는 동안에? He was reading the note. 그가 노트를 읽는 동안입니다. My friend Bob. 내 친구 Bob. Bob. I don't know. 나는 모르겠다. What to say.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Well, 글쎄. 이름이 웰스인데 자꾸 well이란 말을 쓰죠. I was at our meeting place. 나는 있었다. 우리의 meeting place on time. 시간 위에. 정각에. 정각에 우리 meeting place에 갔다. To meet you. 왔다 갔다 동사 다음에 to 중사. to 부정사죠. 너를 만나기 위해서 갔단다. When you struck the match. 네가 성냥불을 그었을 때, to light your cigar, cigar에 불을 붙이기 위해서 성냥불을 떼었을 때, I found out. 나는 발견했단다. You are the man. 네가 그 남자라는 것을 wanted in Chicago police에서 원해진 이 말입니다. 수배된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그죠? 사람 이렇게 있죠. 이렇게 모자 쓰고 있고 눈 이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돼 있고 그죠? 눈 눈동자 이렇게 있고 눈 시커멓게 돼 있고 코 이렇게 있고 wanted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볼과 뭐라 돼 있습니까? 이십오 달러 뭐 이렇게 돼 있죠. <laughs> 그러면서 뭐 자수하지요. 내가 이십오 달러야 이렇게 자수하죠. 그죠? <laughs> 막 오천 달러 던지면서 그죠? <laughs> 막 자수하죠. 그럼 경찰관이 얘기하죠. 하나의 예? 전술이었어. 네가 자존심이 세다는 걸 알고 이렇게 하죠. 만화 지금 읽습니까? 네가 시카고 경찰에서 수배된 사람이란 걸 알았다. Somehow 어떻게든 I couldn't arrest you myself. 내가 너를 정말 내가 체포할 수는 없었다.
So 그래서 I sent a plain clothed policeman. 사복으로 갈아입혀진 경찰관이니까 사복 경찰관을 보낸다. Instead of me. 나 대신에. 가슴이 찢어지죠. 내가 니를 어떻게 체포하냐. 지미. 이름도 지미지요. 자기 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제 시간이 조금 모자라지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체 복습을 다시 하면서 이 고전의 향기란 것은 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회화 영작문은 이런 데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또 완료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읽은 몇 가지 스토리가 이 정도를 입으로 이야기하면 토플 몇 점 수준일까요? 내가 과감히 말하는데 어릴 때 미국에서 살고 아주 특이한 상황 있죠. 어릴 때 이, 삼 년간 미국에서 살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이런 특이한 성장 환경이나 배경, 그리고 좀 가정 배경이 되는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여기에 나오는 단편 소설이나 단편적인 글을 speaking으로 얘기하면 토플 고득점자입니다. 당연히 토익은 아주 고득점자입니다. 토익 고득점자들도 이 정도가 입에 줄줄 나오지 않습니다. 제발 믿으세요. 아주 몇 년간 외국서, 그러니까 고등학교, 중학교 때 외국에 가서 몇 년 있던 정도로는 이 정도가 입으로 줄줄 나오지 않습니다. 제 말 믿으세요. 대체로. 그래서 그리고 토플의 영작문이 이 정도 문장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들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수능에는 이거보다 어려운데요. 이게 워밍업이라 했잖아. 몇 시간 안 되잖아, 우리가 지금. 한 시간이, 우리 지금 한 클래스가 강의 하나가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예습하고 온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영작이나 회화를 위해서 좋은 표현. 문장을 통째로 암기하지 말고 표현을 암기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번 시간은 조금 빨리 마칠게요. 예, 수고했습니다. 꼭 다음 거는 예습해 온다.